도미노 해보지? 도, 도미노다 음, 도미노 맞음 이거? 응 뭐야? 이지이 세울까이요 뭐였단... 일단 뒤집어라 뒤집 됐다 세웠다 도미노 옆에 숫자는 뭐냐 그러면 도미노 원래 도미노 일이 생겼잖아 뭐야, 이게. 뭐... 뭐야, 뭐, 뭐라 그는데 그럼 음, 내가 야, 게임, 다른 야, 걸로 하나 말... 꺼내와 줄까? 도미노 좀 크게 하자, 일단. 이제 게임, 다른 게임. 도미노 크게 하고 생각해, 일단. 뭐 <laughs> <laughs> <What>, 도미노를 크게. <laughs> 모노폴리 가자. <하자. 웃음> 모노코이리. 어우, 렉 봐. 로딩할 때좀 걸린다. 로딩 다 됐나? 아나 아직. 뭐야, 야, 야, 저거, 야, 저거 포켓몬, 포켓몬 배틀장 아니냐? 음 이쪽에. 배틀장은 데 포켓몬 배틀장? 중이인마 <laughs> 원하는 걸로 골라라. 나, 나 로딩 좀 고파 <laughs> 아, 이거 치워, 계산기. <웃음> <웃음> 아, 계산기, 진짜. 아, 아, 알 아, 이럴 거임? 응, 나뭐 하지? 뭘로 할까, 이거뭐 뭐 고르면 되면 애들 포켓몬? 응, 아무거나 골라, 말 골라라. 나는 우추보트 할래. 야, 얘 이상한 쌤? 응. 뭐 하나 골라봐봐. 안골라는데 누르면 되는데. 들어가면 되는데. 이제 왜안골라지냐나 어, 가는 나 순으로 할래 나 그럼 나나 썬더 나 할래 썬더 아 이때 나는 아 골라진건가? 트레일은는 고를 수 있음? 응 음. 그럼 나아난 리자몽 고라던. 뭐, 골라서, 어디다 또 어디다 뚫어야 되는 거냐? 여기, 시합죠? 기다려봐. 잼스톤. 릴리에, 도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그냥, 꼬마돌로 갈게 드래그, 드래그 하기 편한 꼬마돌. 아, 좀 어렵다, 이거. 그냥 어렵다. 드래그 자체가. 여기다 돈을 표시하자. 돈은 5만원이다. 4. 월, 월급 얼마로 하지? 월, 월급, 월급 5만원임? 아이 시작금. 아, 시작금? 그냥 뭐 대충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지 않겠나. 주사위 이거 자동으로 굴려질 텐데, 잘만 하면. 야, 주사위 뭐가 났냐? 주사위. 아무거나 상관없다. 그럼 이걸로 하자. 이걸로 야, 이거, 이거 게임 않나? 다시 봐야 되겠는데. 왜? 뭐지? 아, 이거 이상하게 돼 있다, 아까. 잠깐만, 다시, 바게어 음? 하는데 얼마 안 걸리니까. 음, 노린 잘했다. 아, 이거 배틀도 안네 막. 진화도 하고. 누, 뭘로 꾸를래? 음... 아, 이거, 이거 세 개로 시작하는 거네. 아, 넌 위에. 아, 네. 좋았어. 근데 니, 니가 어딨음? 노란색 잘안 보인다 역시 이거 덕구 5,000원 이거 금이.. 돈이디? 당근 5,000원 됐다 오케이 난 꼬부기 안해나 파이리 할래 그냥 나, 그러면, 나는, 짐상했지. 오케이, 오케 누구 먼저 할래? 덕구 먼저, 덕구 먼저 하자. 덕구 먼저 던져봐봐. 눌러봐봐, 주사위. 주사위 그냥, 너무 굴리면 더블이다, 한번더 해라. 이거 받고, 하나. 카다나 받고. 이 빨간 카다나 갖고 가라 어디 갔노, 덕구. 여기 있다. 어, 이거 니가지 네 알아 덕구 한번더 해라, 팔. 어, 덕구 감옥이다. 여기선 더블만 탈출할 수 있다. 뭐야, 왜저럴가내 <laughs> 차례다. 어. 던지면 너무 멀리 간다, 이거. 아, 진짜? 잠깐만, 야, 주사위가 제대로 안 잡아줘. 이건 예, 주사위가 제대로 안 잡아진다. 이렇게 이렇게 여 어~ 고아 8이네? 8 8 8 8이면 놀이다. 군데구다코 구가 음~ 얘 4개 120원 뭐야, 야, 야 이거까지 왜, 왜이기셔와내쟤 네, 사도 돼? 사도 지 짜장면. 이 밤, 이밤래야지나안 뭐, 돼, 그러면. 로라 짜 진짜 잘안 보인다, 이거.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오케이. 너, 일로 와. 근데... 내꺼다. <laughs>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계산기 꺼내봐봐. 봐. 계산기 꺼내서 하나씩 갖고 있어봐. 돈 표시하자. 이거 덮고 니하고. 5천원이었으니까두개 꺼낼게. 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어, 0 0도 있구나, 이게. 이거, 하나 갖고 가라. 계산돼? 어. 이걸로 어, 돈 좀... 계산하자. 내, 대 쪽으로 옮 잘... 이거 내 쪽으로 옮길게. 방향 돌리고. 원래 시작금에 5천0 0원 있다. 근데 이거들 그냥 지금 타이핑 해야 됨? 응 그냥 대상... 여기 나 120원 샀다 아 왔는데 완전, 완전 그냥 지금 눌러야 되네 안돼 120원? 11... 열만데 120원 응, 사라 그럼다 한대 니네 해라 제발... 육. 6왜 우리 3, 4, 5, 6 어? 별 이제 아, 별 스타? 안 사요래 힘들어 샀다 뭔데 저거 저거 뭐임? 뭐? 아 루타리야 독후 탈출했노 프리파킹 뭐야? 프리파킹 가고 싶은데 가라 뭔데 우주여행인가? 어다음편이나아 근데 어차피 우주여행 가지라 살래 400원이더 <laughs> 400원이더 살래? 거기 갖고 가러 그 갖고 가러 그여줄게 이제 내 차례인가 어. 여기까지가 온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이츠다, 얼마고? 160원, 산다 160원 오케이, 오케이 애들 너무 싼거아니너는 아닌가? 벌금도 아, 있다, 이가 통행료도 아니, 있다, 이가 차례 아니야? 아, 덕후 아야덕고제 차례래 6 하고 더블 닉한번더줘 그... 아니, 넌 없다 뭐라고? 넌 더블 그런 거 없다. 나, 얘 뭐냐? 뭐라 써져 있나? 걔, 얘, 얘 뭐냐? 다페루스? 다포스? 응. 얘 뭐, 얘 뭐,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요 아, 150원이네. 뭘 꽁짜야? 150원이네, 150원. 음, 이 자식이. 그러면 일단 사고. 사라. 덕구 니네 차례다. 난난 진짜 더블 없나요? 어 없다. 와, 또 하네. 겁나 불리해. 오해라 오 다섯 건가라 방민정. 아 니는 아, 없다 더블. 네네 다섯. 니들 네, 가라 그래. 네. 덕구도 다 덕구 한번더 던질 수 있는 기회 줄게. 뭐냐 이거? 야 이거 내거 보라 서져 있나 이거? 사 이거 뭐라 사장님 봐줄 사람? 이거 100원 갖고 가라. 쓸 거면. 아. 쓰고 100원 내라. 100원 갖고 가라. 야, 어딨는데? 덕구니 더블이 가. 아니, 그냥 덕구 그냥 구. 갖고 아, 와라 빨간 카드. 오케금내 차례다, 이제 드려. 됐다, 10이다. 1, 2, 3, 4, 5, 6, 7, 8, 10, 11, 12. 또같애 일단 이거 사고. 나한번더 할래. 나, 나한번더 어. 해야 된다. 나 더블이 있다. 더블아니까 아유, 더블한다. 너, 너, 너이 자식. 내거 샀단 말이야. 안되겠다. 야이 게임 잘 진행이 안되는데 너무 그냥 <웃음> 됐다. <웃음> 나이스 그냥 게임 어렵다고 게임 어려운가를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안되겠다. 나한번더 엎을거다. 내가 그냥 두닥을 편하다. 야 그냥 떨어지는데 <laughs> 시작하자마자 한번더 엎었다. 뭐라는거 뭐있는아 주장만 좀 잘되면 재밌을것 같은데 이서지기 어려웠다 다아 몇번 굴리냐 누가 뭔데 야니 아이씨 대답을 을거다 나는